한국이 여기보다 한 시간이 빠른 거지?
응, 그냥 빠르지.
아, 여기 여덟 시면 거긴 아홉 시인 거지?
응, 맞아.
엄마 괜찮아?
어, 무서워.
엄마 눈 감아.
눈 감아, 눈 감아. 엄마 눈 감아.
아, 우와 예쁘다.
강아지 있는 카페 발견. 아니, 거기는 그냥 약간 선, 이게 한 개씩 있어. 여기는 여러 개가 뭉쳐져 있어. 무서워, 무서워.
못, 맞아. 이게 못.
무서워 하면 못 챙겨.
좋아, 좋아. 어, 포즈 좋은데. 엄마, 엄마가 사진을 찍어주고 계십니다.
그렇습니다.
<laughs> 어, 이렇게 보니까 또, 응.
위에서 봐.
또 밑에서 보면 엄청 많. 개구리.
<laughs> 귀엽다.
우리는 개구리 열차.
개구리 열차.
아하, 여기 운전석이구나.
엄청 빨리 지나가.
일 인당 하나씩 먹으면? 안 먹을 거야? 엄마 아빠도 안 먹을 거야?
맛별로 하나씩 먹자.
그럼 베어 먹어?
응. 열두 개 뭐 살 건데? 열두 개 아니야. 맛별로 하나씩만 있다니까. 우리 어차피 다 못 먹어. 어.
아, 谢谢.
응.
<laughs> 행복해 보이는 일. 맛있어?
응, 응.
행복한 일. 행복한 일. 말을 못해요. 마실 거 필요해요?
아,
谢谢. 어, 어, 물 튄다. 어, 뭐가, 뭐가 막 있네. 우리 훠궈, 훠궈 먹으러 가야 되는데.
그거 먹으러 가야 돼. 어, 근데 뭐 신기한 거 많다.
아니, 이것 봐. 이거 떡이 진짜 많네.
말차, 벚꽃, 차.
고기는 더.
고기는 안 매워.
아.
고기가 이게
지금
좀 몇 개나. 너나 너무 큰 거 아니야? 아니 드리라.
하느냐, 저지야. 뭐라고?
이거 너무 이거 귀엽지?
<laughs> 수달은 뭐야?
새로 생긴 애인가 봐. 이거 해양생물 시리즈로 생겼나 봐.
어.
귀엽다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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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사줘.
사줄까?
I'm okay.
못 먹어. 못 먹어. 못 먹어.
거기서 못 먹어. 저기서 음료 사면, 음료수 사면 어.
음료수 사면 먹을 수 있어. 음료수 사면 먹을 수 있어.
음식을 잘, 잘하네.
맛있네.
조그마해.
응. 아까 이거 김치 하나 먹으니까 입맛이 딱 돌더라.
한국의 맛은 티 나요.
그럴 수도 있겠다. 감사합니다. 널 사랑.
大包一百，小包七十。
이包大包。
对。
뚜파 이거
확실히 내가 사긴 하네.
당연하지, 아르프가.
뒤로도 가서 저기 옆고.
응.
맛있겠다.
이게 뭐야? 진짜 뭔지 모르겠다.
양, 양.
양.
양이랑 도가니.
양, 어? 이게 거기서 산 맥주 이거는 뭐.
맛있어? 천상의 맛이야?
열 개 사올걸.
다시 갈까?
야, 비싼데.
아니야, 이거 그렇게 어 그렇게 비싸지 않아.
백오십?
아, 근데 비싸네. 비싸다.
잘 먹겠습니다.
이거 이거보다 훨씬 비싼데? 응.
열 개 사올걸.
근데 진짜 맛있어?
먹어봐. 아빠 한번 먹어봐.
아! 다른 나라에서는 맛볼 수 없는 맥주랍니다.
수출 안 하는 거야?
어. 짠.
짠. 이름이
근데 너무 동상처럼 앉아있다, 그치?
약간 삼, 상하 체분리쇼 같은 지금. <laughs> 아,
얘는 중성화가 됐는데 얘는 중성화가 안 됐어.
예뻐. 어떡해? <laughs>
<laughs> 저기가 햇빛이 좋은가 봐.
따끈한가 봐.
갑자기 와가지고 요령 싸움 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같이 낮잠 자는 거였어.
아, 귀여워. 다 갖고 가주세요.
다 갖고 가버렸어?
밥도 아빠 갖고 가드릴까? 밥?
엄마가 갖고
밥?
真的，以前的以前的人真的厉害。
그러니까.
이게 삼백오십 년 전에
맞네. 또 이 동파육이네. 여기서는 모르겠는데 일로 보니까. 이것도 옥인가? 이건 어, 이것도 옥 같다. 아, 잘 안 나온다. 음, 잘 그림을. 묘사의 빈부격차가.
고마워.
보면 여러 가지 칼라 색깔 많죠? 저게 색칠한 게 아니야. 저거 다 사기야. 사기로 만들어 놓은 거야. 사기. 네. 그리고 이따 우리가 좀 들어가셨다가 이따 보시고 자시간 갖고 다시 오십 분간 버스 타시면 돼요. 자, 따라오세요.
<laughs> 잠깐만, 이거 초점 왜 이래? 어때요? 오, 어때요? 맛있어요? 음, Good? 엄마 아빠 한 입. 비가 오는 것 같기도.
한 개가.
오, すごいですよ。 아, 이거 사야 되겠다.
하는 거 보니까 하라고 준 거. 이거 나중에 볶음밥 같은 거 싸먹을. 많이 주는데? 진짜 된장이다, 된장이야. 맞지? 엄마, 엄마 급하다. 다시마에. 응.
닭고기. 아, 이건 하나씩 먹는 거다.
May I have your list? Sorry. Thank you.
닭고기 샤오롱바오래. 돼지고기 샤오롱바오?
얘가 메인, 어.
인당 네 개씩 잘, 잘 해서 먹어.
잘 헤아려. 우리 분란 일어나면 안 된다.
어, 인당 하나씩.
응. 음. 소시지가 뭐가 뭔가 있나 봐. 응? 인당, 인당 한.
이제 끝이야? 아니다, 디저트 나오면 끝이지. 야채, 고기, 생선만두, 야. 먹어. 근데 어, 베어 먹어야겠다.
뜨거운데?
맛있다. 다섯 개 더 시킬까?
안 된다.
오.
와이. 어.
화덕 만두.
어,
셰셰.
알아?
여기서 먹자. 맛이 어떤가요?
방금 갓 나온 거니까 속이랑 같이 먹어야지.
이거 뭐야? 고기 그대로 있다, 엄마. 밀가루만 먹었다. 근데 왜, 엄마 근데 왜 음 했어?
엄마는 겉부분만 먹었다. 응.
<laughs>
아빠는 고기 안 먹었어 거의. 아까 그 찐만두랑은 또 좀 다른 맛이지.
마이. 여기 미슐랭이야, 미슐랭.
뒷구르망.
아, 빅구르마.
응. 아빠 시작한다.
벌써? <laughs>
어, 많이 신나셨던데.
아니, 다들 기다려.
응.
고마워. 다들 벌려줘서 고마워.
잘 드시나요?
어디다 버려야 돼?
씨는 옆에 그냥 봉지가 뱉어.
봉다리, 봉다리에 몇.
씨 먹으면 안 된다. 딱딱 엄청 딱딱하다. 한번 퍼먹어봐.
그래, 내가 찍을게. 야.
아니, 지금 어제는 사지 마. 다 먹었어.
다 먹었어?
다 먹었어? 자, 이거 한 엄마 얼음이랑 같이 조금 떠가지고.
뭐야?
어, 얼음, 얼음 하지 말고 아빠 사온 거 싫어.
얼음. 아빠, 이 따뜻하다 녹는다. 먹다 보면.
아, 해봐.
안, 안 뜨겁진 않고.
약간 따뜻?
어.
어때?
맛있지?
나는 흑임자 먹을게.
흑임자랑 깨랑 둘 다 먹어.
아니야, 하나만 먹을게.
그럼 놓고 먹어.
놓고 먹으면 우리가 수고를 해야 된다니까.
응. 그냥 이렇게 해야 돼.
우리가 이렇게 수고를 해야 돼.
<laughs>
음, 음.
맛있어? 그래서 우리는 먹어. 우리는 저기 가져갈게, 엄마랑 나는. 손 씻었다? 여기 줄지 당연히.
여기 놔두고 먹으려고 아빠.